안녕하십니까, 문도회장입니다. 오늘 해볼 문도는 치속 정글 문도입니다.
선블루 이니시
저는 정글 도는데 원래 기발로 도는데 만당님께서 치속 문도 추천해 주셔가지고 정글 돌 때 한번 해보고요. 써봤는데 나름대로 장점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기존과 다르게 선블루로 시작해서 이제 정석적으로 풀캠 문도 정글 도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기존에는 제가 굉장히 서툴렀거든요. 일단 포인트는 시작하자마자 Q를 날려주셔야 현재 체력 비례 데미지이기 때문에 피를 많이 깎고 시작할 수 있고, 이 가장자리로 몰아가면서 드리블을 쳐줍니다.
체력 비례 데미지
그리고 피가 조금 남았을 때 그때 강타 마무리로 해주시고 바로 두꺼비 연계해주시면 되시겠죠.
짠,
요즘에는 이제 어그로 패치가 돼가지고 몬스터가 어그로 범위가 짧아졌어요. 그래서 threesome이 잘 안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냥 차례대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가실 때 대형 몬스터에게 Q 맞춰주기, 바로 실패했죠. 그 다음에 작은 늑대 쳐주면은 스플래시 데미지 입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고요. 똑같은 방식으로 마무리 해주시고 어, 바로 저기 이제 칼날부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수들은 이 펫 데미지까지 계산해서 어그로를 끌거든요. 근데 저는 삑사리 날까봐 안 했고요. 자, 대형 몬스터한테 Q 날려주고 붙으면은 W 켜서 어, 탱킹 해주면서 딜 넣기. 그 다음에 쿨 타임 찰 때마다 작은 애들을 E로 맞춰가지고 스플래시 데미지 주기. 이때도 Q로 먼저 맞춰주면 마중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동시간 단축시킵니다. 그리고 서서히 아래로 드리블 끌고 가고, 이 돌골렘 맞이할 때도 Q를 먼저 던져주셔야 동선이 이 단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돌골렘은 E로 쳐도 안 밀려나거든요. 그거 인식해 주시면 되시겠고, 이거 마무리 하시면은 풀캠 되는데 풀캠 돌면은 보통 피가 이 정도 남는 것 같아요. 시간도 저번보다 십 초 줄었죠.
그리고 별일 없으면은 바위게까지 연계해 주시고요. 상대방 정글이 사일이기 때문에 제가 또 치속문도기 때문에 맞딜이 세거든요. 그래서 이제 맞붙으면 이길 각오로 바위게 바로 먹어줬고요. 이때는 그냥 뭐 하지 말고 집에 가는 것도 좋습니다. 갱각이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돈이 되니까 루비 수정 두 개 사주시고 탑동선 밟으면서 각 나오면은 일라오이 한번 찔러주면 좋습니다. 먼저 시야 밝혀주고 어, 근데 걔를 못 참죠. 나서스 어차피 어, 제가 안 해도 잘 버틸 거라 생각해서 캠프부터 먼저 돌아줍니다. 그러다가 미드 갈리오 갱각 나왔죠. 미드는 찔러주는 게 좋습니다. 영향력이 큰 라인이니까. 이런 식으로 찔러주면은 플래시까지 뺄 수 있죠. 이러면 게이드. 틈틈이 수정초로 맵 밝혀주고요. 제가 미드 파준 덕분에 솔킬 나왔죠. 그 다음에 항상 캠프를 우선시하세요. 캠프를 돌고 갱각을 보십시오. 갱각 보다가 캠프 놓치는 것보다 어, 캠프 돌고 갱 가는 게 저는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갱을 실패해도 저는 캠프를 돌았기 때문에 성장이 늦춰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top 동선, 사실 나서스가 계속 도와달라고 핑 찍거든요. 그거 좀 무시하면 안 되겠죠? 또 저러다가 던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적절히 그 육아를 해줘야 됩니다. 미드에 핑크 와드 박아주면 굉장히 좋고, 지금 갱각 예쁘게 나왔죠? mana도 없기 때문에 일라오이 이때 잡으면은 아주 무력하게 죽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캠프를 돌아주는 거겠죠. 그리고 바위게 타임 저한테 주도권 있기 때문에 먼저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또 정글 캠프 돌면서 맵을 항상 주시해줍니다. 캠프가 이제 발로도 돌 수 있기 때문에 어 거의 그냥 자동 공격 찍으면서 맵 봐주시면 되세요. 그게 더 이득입니다, 차라리. 그러다가 지금 봇에 싸움 났죠? 근데 제가 지금 가더라도 어 별로 도움은 되지 않기 때문에 씨에스 먹으면서 생각해주다가 이제 갱각이 세게 나오면 그때 들어가세요. 어차피 제가 씨에스 포기하고 갔었어도 게임은 달라지지 않았을 거거든요. 그 다음에 지금 오브젝트가 바로 나왔죠? 전부 다 죽었기 때문에. 이때 이용해서 빨리 먹어줍니다. 문도는 오브젝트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틈 날 때마다 오브젝트 노려주는 게 저는 갱보다 훨씬 더 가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맵에 저렇게 와드 있으면 찍어주면 돈 벌 수 있죠.
그 다음에 돈 모이면은 강철심장 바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강심에 신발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뚜벅이 상대로는 붙으면은 유체화 키면 다 죽일 수 있고요. 사일러스가 건방지게 전령을 먹었죠. 바로 죽여주고 바이게의 압수. 또 top에 갱각 예쁘게 나왔죠. 이때 노려서 여기 분명히 귀환 타고 있을 거거든요. 요때 바로 mana도 없죠. 궁도 못 쓰죠. 바로 또 스펠 빼주고 이렇게만 해도 문도 갱 맛있게 간 거거든요. 저거 나서스 징징대는 거 들어줄 필요 없습니다. 계속 징징대면 차단하면 돼요. 저런 채팅이나 상대방의 징징댐에 흔들리면 안 됩니다. 성가시면은 바로 그냥 차단 받고 또 핑 계속 찍으면은 핑도 차단 박으십시오. 어차피 승률에 도움 안 되거든요, 저거. 본인 판단으로 게임을 하셔야 돼요. 암살각 나오죠? 바로 죽여버리고요. 지금 문도 맞딜 깡패기 때문에 강심까지 나왔고 치속이거든요. 이러면은 육식 나와도 제 생각엔 일 대일 이길 것 같거든요. 일단 초식 상대로는 문도 정글 제가 지금까지 해본 결과 너무 좋았습니다. 육식 상대로는 그 전에 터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지금 정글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정글 유저도 아닌데 몇 판 해봤는데 벌써 그냥 막 이기거든요. top보다 승리하기가 너무 쉬워요 지금. 그리고 top에서는 치속 쓰기 솔직히 어렵거든요. 유지력이 안 돼서. 근데 정글은 뭐 어차피 피 깎일 일도 많지 않으니까 그냥 피 관리 잘 되거든요 요즘에. 그래서 치속 들고 어, 정글 때 치속 활용할 수 없지만 이제 정글러들 만났을 때 자신감 있게 싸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갱 갔을 때도 유체 아끼면서 평타만 빡세게 붙여주면은 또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치속문도는 정글 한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타각 나왔죠. 그때 저 체급 루비수정 세 개의 강심이기 때문에 그냥 막 갖다 대면 됩니다. 그리고 원래는 인탑 드는데 정글 같은 경우는 저는 신속신을 즐겨 가는 편이고요. 지금 또 다 죽었기 때문에 오브젝트 각이죠. 이때는 딴짓 하지 말고 용 먹는 게 최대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집 가서 템 사주면 되는데 통상적으로 무난한 거는 태불방이 맞는 것 같습니다. 태불방 딜이 또 어마무시하거든요.
그리고 뭐 딜이 너무도 뽐내고 싶으면은 거드라를 가주시면 되시고, 이때는 또 나서스가 하도 징징대길래 top 갔는데 이때 제가 님탑이 아니었기 때문에 살살 녹아버립니다. 이때도 그냥 뺐으면 됐는데 무리하다가 죽어버리죠. 이래서 이제 밀리는 라인에는 가지 않는 게 좋습니다, 정글. 그리고 이때를 이후로 저는 top 육 위 선언을 하고요. 사실 top은 나서스기 때문에 후반 가면 알아서 잘 큽니다. 깡패라서 일라오이 아무리 깡패여도 나서스가 더 깡패거든요. 그래서 저는 다른 라인에 힘을 써주기로 하고요. 뭐 이렇게 폭같이 가면은 말랑말랑한 애 있으면 그냥 한 대 치면 다 죽거든요. 그래서 top에서 괜히 억지로 풀려고 하는 것보다 정글로 풀 수 있는 쉬운 라인을 가는 게 가성비가 훨씬 더 좋습니다. 어렵게 게임할 필요 없거든요. 근데 지금 top보다 정글이 훨씬 더 쉬워요. top으로 지금 문도하는 거는 어, 어렵게 게임하는 거죠. 그리고 태불방까지 나오면은 이제 평타딜이 굉장히 매콤해집니다. 게다가 치속까지 있기 때문에 치속 플러스 태불방 지속딜? 이거 못 참죠. 바로 햇반입니다. 그리고 항상 씨에스를, 아, 몬스터를 챙겨주셔야 되는 거 기본이죠. 그 다음에 주도권이 살아있기 때문에 바로 전령까지 흡수해줍니다. 그래서 정글 할 때는 제 생각에는 오브젝트 먹는 게 최대 미덕인 것 같아요. 이제 솔 라인의 최대 미덕은 솔킬이고 정글의 최대 미덕은 이제 오브젝트. 이때도 일라오이 뭐 잡거나 궁만 빼줘도 이득인데 궁이 없는 모양입니다. 바로 죽여주고, 저렇게 되면은 여기 지금 합류까지 온 갈리오도 섭취가 가능하죠. 갈리오 멘탈 터졌을 겁니다 지금. 갱 저 때문에 그 궁극기 써가지고 가는 라인마다 다 죽었거든요. 자기도 솔킬 당했고요, 저 때문에. 그리고 top에 저 타워 깨는 거 잠깐 도와주고 이 녀석까지 봐주면은 또 궁 오죠. 이러면 또 빼면 돼. 나서스? 저거 버리면 됩니다. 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손절을 빨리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몬스터 다 먹어주고요. 저것도 깝치면 그냥 버리세요. 살리려고 하지 말고. 솔랭은 자기가 가장 소중한 그 게임이거든요. 지금 딜이 잘 나오고 캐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마지막 코어는 거드라 가주시면 되시겠죠. 그 다음에 구독자분께서 강심 거드라 쇼진 보여달라 하셔가지고 지금 이때 각인 것 같아서 다음 코어는 쇼진까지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쇼진 가기 전에 이 서렌이 나오긴 합니다.
주도권 잡으면은 용 바로 연결시켜주면 된다 했죠. 근데 아까 사일이 약간 미련이 남아가지고 저한테 다가오는데 적 정글 다가오면 딜 중지하고 정글 죽이고 하면 되는데 이때 한바탕은 킬 뺏길 뻔했죠. 다행히 안 뺏겼고 바로 죽여줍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 정글 다 털어주고 라인 밀고 킬 따고 이거 반복하면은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탈수기 운영이죠. 그리고 우리 라이너들이 뭐 할지 잘 모르면은 정글이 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몬스터 카정만 계속 해주시면서 오브젝트만 관리하면은 제 생각엔 알아서 다 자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메타는 뭐 하려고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본인 그 포지션이 예, 맞춰진 포지션에 맞춰진 그 롤만 잘 수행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갈리오 멘탈 나갔죠? 그리고 브론즈보다 실버가 멘탈이 훨씬 더 잘 나갑니다. 이거는 제가 경험론으로 깨달은 바예요. 그리고 이때도 맵 한번 밝혀주고 자를 수 있으면 자르는데 바로 남이 궁 빠지죠? 또 각 나오길래 타코야키 사냥 들어가 주는데 이때도 뭔가 쎄했어요. 이때 바로 뺐었어야 되는데 끝까지 싸우게 되고요. 저 미포 딜이 그래도 아프더라고요. 제가 탱템을 주로 안 가고 닌탑을 안 가다 보니까 살살 녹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거드라는 좀 too much한 경향이 있어요. 그냥 탱템만 가더라도 지금 딜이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거드라는 솔직히 예능입니다. 지금 쇼진도 당연히 예능이고요. 잘 풀렸기 때문에 간 거죠. 평소에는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탱템만 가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바로 서렌 나서 게임은 끝나고요. 어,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